어서오세요 여러분. 서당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서당개도 풍월을 읊을 수 있을까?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핑계가 많지만 뭐든 완벽할 순 없으니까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인증하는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 번부터 몰라요. 이번 주는 정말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Puissant, 힘, suprême. 이게 apparently랑 비슷한데 분명하게 보이는 음? Ennui, 곤란한, 앙프, 플라슈, 피세, 모르겠어요. Foyer, 모르고, 해용도 모르고, primitive, 동. 이거는 that이랑 비슷한 전치사고, 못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entier, obscur. 아, 이번 주는 정말 진짜 못 외웠어요. 불운한 사람, éphémère, ventre, 배, conchu 진짜 기억이 안 나네요. Métal, 이건 지난주에 외운 건데 métal 이거 금속의 복수형 외우려고 넣어봤어요. Inconnu 잘 모르는, monter 말에 나타는, Sphère, diadème, éblouissant, puisque. 저희 접속사가 엄청 안 외워지더라고요. 뭐뭐의 lorsque도 그렇고 puisque도 그렇고. Dégoût, 이거는 음식에 질린, mari, hésiter, 거부하다, 되돌리다, flamme, 불꽃, pilier, 지폐, billet, 하브그리, atelier. 이거는 악, 엔, 악, 증오 뭐 이런 건데 accablant. 이게 제가 외울 때 accablant 이렇게 까부니까 까불니까 어, remède. 이거 뭐야? 이거 치료법이야? 이거 영어랑 비슷한데? Empreinte, meilleur 더 나은, velouté, velouté, bienheureuse. Heureusega 행복이거든요. Bien, 무척 행복한인가? Douleur, 목적, taxer, 콩, imposer 부과하다. 어, 너무 이번에 진짜 오십 점 맞으면 잘 맞은 것 같은데 <laughs> instrument 겨우 이 주차인데 이렇게 벌써 못하는 밑바닥을 보여드립니다. Méchanceté, arbre, 나무, pousser, 누르다, bouton, 버튼, Empaste 몰라. Avaler 삼키다. 실은 속이려면 컨닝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일 년 뒤에 불어를 잘하는 게 목표니까. 근데 뭐 매번 완벽하게 단어를 다 외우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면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기보단 저 스스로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근데 한두 번 실수, 한두 번이 아니죠. 이렇게 매번 잘 안 외워지고 이렇다고 하다 말고 포기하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아, 나중에 해도 돼 이럴 수 있는 나이가 아니기도 하고 시작했으니까 되든 안 되든 일 년이 약속이니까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Embourser 신들의 음식. Nuage. Nuage 이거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Chantant 노래하는. Pèlerinage 개 성지순례. gai 기쁜. Oiseau 새. Craint 두려움에 떨단가 소리치르단가. Irradier 또 볼고 saura 이게 savoir의 savoir가 알단데 알다의 삼 인칭 단수였던 것 같아요. 삼 인칭 단수형하고 미래형이 나왔는데 구분을 아직 못해요. Lève 깨다 일어나다. Pur 몰라. Vaste <laughs> 광대한 넓은. 좀 창피한 게 영어랑 좀 소리가 비슷한 것들만 외울 수 있었어요. Lucide 그쵸? 너무 뻔하죠? 소예 이게 être, être랑 관련된 거였는데 정확하게 사전에 이게 제가 불어 문법을 아직 모르니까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 모르겠어요. Venir 오다. 지금 저희 고양이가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저희 야옹이들이 뒤에서 자고 있어요. 그래서 하품하는 소리가 계속 나네요. 여기 같이 녹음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Se tiens 이게 이렇게 가져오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시험입니다. 같은 종류의 시험인지 모르겠어요. B는 바르고 accuser, jeter 이거 지난주에도 외웠던 건데 오에이, 청, splendide 훌륭한. Esse, assez 또 다르네요. Métier, 해도해, 술래, 난, 앙스, 미흐, genuflexion 이게 굴복하여 무릎을 fiant, usurper, hiant, hommage 이게 존경, 찬사의, ennuyé 곤란하게, farce 이게 소극, 짧은 연극 같은 거. Impie 모르고 poser 놓다, fait, fort 강한, 강, ongle 이게 막 이런 Ongle, 이게 신체 부위 중 하나였는데. 파헤, 파예, 몰라. 파피테, 몰라. 라세지에, 몰라. <laughs> 펫, 동물. 네. 비가 내리는 아주 소나기의 날입니다. 이번 주에 안 그래도 비가 많이 왔는데 너무 창피해서 채점을 그래도 하긴 해야죠. 다음 주에 또 잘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원래 처음에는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던 그 한 페이지만 외우려고 했는데 뭔가 또 두 번째 에피소드인데 그래도 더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핑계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기를 처음엔 여기까지 찾았는데 어? 백 개가 안 되는 거예요, 단어가. 그래서 어? 이 장, 지난주에 백십 개나 외웠는데 못할 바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다 했는데 글쎄 단어가 백칠십칠 개인가 되더라고요. 아, 많으니까 확실히 힘드네요. 잘 외워지지도 않고. 그래서 요거 잘 못했는데 이번 단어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욕심냈다가 체했어요. <laughs> 그래서 읽는 것도 다음 주에 할게요. 다음 주는 단어 시험을 좀 더 빨리 제가 더 열심히 외워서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못했지만 사람이 완벽할 순 없으니까 그냥 채점 진행합니다. 어, 오답 정리는 제가 나중에 혼자 하고 채점만 할게요. 그리고 일부러 제가 순서도 이렇게 했지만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아니고 이걸 다 뒤죽박죽으로 썼어요. 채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조금 더 그냥 순서를 외우는 게 아니라 진짜 단어를 외우려고 노력을 하긴 했거든요. 이게 조금 이렇게 막 맘대로 했더니, 아니 이렇게 뒤죽박죽 섞었더니 채점하기도 힘들고 단어 외울 때도 이거 맞춰보기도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도 진짜 외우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니까. 그리고 뭔가 시작하는 게 힘든 건 사실이에요. 이게 또 단어를 다 모르니까 다 찾고 이런 데도 시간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 이래서 시간이 드니까 못해 하고 미루는 것보단 그래도 시작을 어쨌든 하고 또 이, 저는 이 영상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오히려 제가 <laughs> 막 책을 열심히 읽어서 준비해서 한 것보다 이걸 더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부담이 됐어요. 뭔가 잘해야 된다 이렇게. 근데 그냥 제가 이거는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부담을 안 갖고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시니까 이게 일주일에 한 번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저 혼자 했으면 아 그냥 다음 주에 하지 이번에 못 외웠으니까 이랬을 텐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잘 하든 못하든 여러분 앞에서 인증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안에는 영상 꼭 올려야 해서 이번 주 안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 시간대까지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너무 못해서 이것도 틀렸네. 외웠는데. 압도하다, 짓누르다 해서 제압하다, 억압하다가 아니라 이렇게 좀 뉘앙스가 조금만 달라도 틀린, 틀린 거예요. <laughs> 진짜 이게 말도 단어에 따, 단어의 어감을 정확하게 아, 알아야지 활용을 제대로 할 수 있거든요. 뉘앙스 차이를 아는 게 그 단어를 마스터하는 길인데 쉽진 않죠. 그리고 전 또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막 순서를 막 뒤죽박죽 제대로 외우려고 쏟아 보, 썼다 보니까 찾는 것도 참 일이네요, 어딘지. 네, 너무 맞은 게 없어가지고 두 개가 겹쳐서 지우고 총 와, 쉰일곱 개밖에 못 맞았어요. 백사십삼 개 중에. 와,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그래, 괜찮아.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요거 다시 시험 볼게요. 제 시험. <laughs> 여러분, 공부 못하는 서당개도 풍월을 읊을 수 있을까? 어, 공부 못하는 서당지기도 책을 읽고 무언가 하려고 노력하니까요. 되겠죠, 뭐. 네, 오늘 영상도 정말 <laughs> 엉망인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몸과 마음 모두 배부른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서당에서 곧 또 봬요. 감사합니다.